안녕. 우리 시연유치원 백일홍반, 산수유반, 채송화반 친구들, 백일홍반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을 아주 재미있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오늘 읽을 책은 우리 선생님은 마녀라는 책이에요. 바른 자세로 앉아서 선생님과 함께 책 읽을 준비 되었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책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선생님은 마녀. 박수영 글, 이희랑 그림. 헨젤과 그레텔은 과자집을 발견했어요. 그곳에는 무서운 마녀가 "수호야, 얼른 자야지. 내일 유치원 가는 날이잖니." 엄마의 말은 들은 수호는 그림책을 덮고 침대에 누웠어요. 하지만 무서운 마녀의 모습이 자꾸 떠올라 쉽게 잠을 잘 수가 없었지요. 유치원에 도착한 수호가 새싹반으로 뛰어가다 우뚝 멈췄어요. 아, 맞다. 난 오늘부터 숲속반이지? 우리 선생님은 어떤 분일까? 숲속반 교실에 들어온 수호는 친구들과 반갑게 인사를 했어요. 교실 앞쪽에는 선생님이 서 있었지요. 으아, 마녀다! 수호는 선생님을 보고 그만 소리를 지르고 말았어요. 마녀 선생님은 수호에게 성큼성큼 다가왔어요. 나는 소리 지르는 것을 무척 싫어해. 생쥐가 되고 싶지 않으면 입을 꾹 다물어라. 수호 얼굴 가까이 다가온 마녀 선생님이 씩 웃으면서 말했어요. 수호는 벌벌 떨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미술 시간이었어요. 그림을 그리던 수호가 물통을 엎지르고 말았어요. 굼벵이로 만들어줄까? 바닥에 물기가 한 방울도 남지 않게 닦도록 해! 마녀 선생님이 수호를 노려보며 말했어요. 점심시간 수호가 가장 싫어하는 채소볶음이 나왔어요. 수호는 마녀 선생님에게 혼이 날까봐 억지로 먹었어요. 하지만 반이나 남겼지요. 마녀 선생님은 수호에게 뚜벅뚜벅 천천히 다가왔어요. 또 너로구나! 마녀 선생님이 마법 지팡이를 꺼내더니 펑!
엄마, 엄마, 새로운 선생님이 저를 생쥐로 만들었어요. 수호가 땀을 흘리며 말했어요. 이런 무서운 꿈을 꾼 모양이구나. 이제 일어나서 유치원에 갈 준비해야지. 유치원에 갈 준비를 하면서도 수호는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새로운 선생님이 진짜 마녀일 것 같았지요. 유치원에 도착한 수호는 살금살금 걸어서 숲속반으로 들어갔어요. 수호는 불안한 듯 주위를 두리번거렸어요. 잠시 뒤 새로운 선생님이 교실로 들어왔어요. 자, 모두 선생님 앞으로 모이세요. 선생님은 상냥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지내게 된 김민주 선생님이에요. 앞으로 우리 함께 유치원 생활을 즐겁게 해봐요. 선생님의 소개가 끝나자 친구들이 환하게 웃으며 박수를 쳤어요. 수호 혼자 가만히 있었지요. 수호는 마녀가 선생님으로 변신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정체를 밝히려고 일부러 말썽을 피웠어요. 우와! 무슨 일이에요? 짱탕! 다치지 않았어요? 다다다다다다. 그렇게 뛰다가 넘어지면 크게 다쳐요. 우액! 몸이 튼튼해지려면 골고루 먹어야 해요. 수호가 아무리 말썽을 부려도 선생님은 다정하게 대해주었어요. 선생님이 화를 내며 날 생쥐로 만들어야 하는데. 수호는 친절한 선생님의 모습이 이상했어요. 한편 친구들은 그런 수호를 이상하게 바라보았지요. 수호는 선생님이 싫은가 봐. 진우가 책장에서 그림책을 꺼내려는데 수호가 다가가 잡아챘어요. 내가 먼저 읽을 거야. 진우, 넌 다른 책 읽어. 수호와 진우는 서로 읽겠다며 그림책을 잡아당겼어요. 그러다가 그만 그림책이 찢어지고 말았어요. 누가 그림책을 찢었지요?
굳은 표정의 선생님은 정말 무서웠어요. 금방이라도 수호를 생지로 만들 것 같았지요. 벌벌 떨던 수호는 결국 울음을 터뜨렸어요. 제가 그림책을 먼저 읽으려고 욕심부리다가 책을 찢어뜨렸어요. 잘못했어요. 절 생지로 만들지 마세요. 수호의 말에 선생님이 미소를 지었어요. 친구끼리 서로 양보를 해야지요. 앞으로 두 친구가 동시에 같은 책을 읽고 싶을 때는 둘이 함께 읽으면 어떨까요? 그리고 수호야, 선생님은 널 생지로 만들지 않아요. 정말요? 정말이에요? 수호는 눈물을 닦으며 선생님을 바라보았어요. 그럼요. 대신 꼭 껴안아 줄 거예요. 이렇게. 선생님의 품속은 정말 따뜻했어요. 아, 우리 선생님은 마녀가 아니었어. 정말 다행이야. 동화 끝. 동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